첫 번째 주인공은 이종섭 국방부 장관입니다. 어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사의를 표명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사표를 수리 후 개각을 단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음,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개각 전에 먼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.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우선 뭐 본인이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민주당이 직무정지라든지 탄핵이라든지 이런 수술을 받으면 상당한 기간 동안에 국방부 장관 자리가 공석으로 했어야 돼요. 이번에도 저는 민주당이 좀 잘못한 게 행안부 장관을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실제적으로 수해 시기에 책임을 물을 장관에게 면접을 준 꼴이 돼버렸거든. 사실 어떤 면에서는. 이제 지금 그런 면에서 일차적으로는 그 본질적 내용이야 어찌됐든 간에 이종섭 장관이 그런 부분에 대한 즉 국방부 장관의 공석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차원에서 미리 사의 표명한 것은 매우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고, 다만 그동안의 장관으로서의 확실한 자기가 사인한 것에 대한 말을 뒤집고 왔다 갔다 한 것에 대한 어떤 사과라든지 책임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 나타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차원에서의 비판도 필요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.
음, 윤 대통령의 어떤 개각, 어, 새로운 장관 후보자들이 좀 거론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보면은 뭐 국방부 장관뿐만이 아니라.
네, 아마 지금 저희가 방송 중에 보니까 열한 시경 아마 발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세 개 부처가 국방, 문체, 뭐 여가 등등이 있는 것 같은데요. 그 뭐 여, 뭐 저 그동안 좀 한 일 년 반 가까이 좀 국정을 해오면서 그다음에 정부 조직 개편도 잘 안 되면서 뭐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아마 이번에 추석 연휴를 앞두고 그동안 좀 조금 흐트러졌던 부분들을 좀 다잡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최종적으로 대통령이 어떤 분들을 발표할지는 발표 내용을 좀 봐야 되겠지만 저는 뭐 민주당이 늘 언제나 국정을 발목 잡으려고 하는 것처럼 탄핵 만능에 빠져서 모든 것을 국회에서 국정이 앞으로 가는 거를 다 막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이치면은 좀 벗어나고 그다음에 대통령이 그다음에 국민들이 바라는 바가 뭔지 한번 속내로 읽어보면서 협조할 것은 협조하고 비판할 것은 비판하는 그런 정상적인 야당의 자세로 돌아오기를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.
음흠. 이 장관의 어떤 사의 표명, 이 사의 표명에요. 민주당은 반발했습니다. 들어보시죠.
이종섭 국방부 장관의 사의 표명은 외압의 몸통을 감추기 위한 은폐 작전입니다.
홍준표 대구시장은요, 에스엔에스에 국방부가 정치의 중심에 서면 나라가 휘둘리게 된다라면서 정치적 중립을 강조했습니다. 아마 고 채상병 사건 수사 외압 논란을 겨냥한 거로 보이는데 정혁진 변호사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?
글쎄요, 이게 그냥 그 채상병 사건 관련해가지고는 그냥 법적으로 보면 되는 것들을 너무나 이제 침소봉대해가지고 문제를 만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 과정에서 국방부 장관이 좀 불필요한 행동 같은 것들을 한 것이 아닌가, 법무관리관 포함해가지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따져가지고 그 책임질 사람 책임지면 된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. 자.